저는 지금 PC방으로 수강 신청을 하러 왔고 수강 바구니에 담아뒀던 9과목 중에서 한 과목만 돼가지고 8과목을 수강 신청으로 성공해야 되는 상황입니다. 지금은 9시 8분이고 되게 떨려서 아무 생각도 안 들어요. 이제 29분 19초예요. 19초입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알았어. 이제 저는 그냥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분 남았는데요. 제가 계획한 대로 잘 될지 모르겠지만 네, 꼭 성공해야죠. 앞에 1학년 친구들은 되게 수월하게 성공했다는데 저도 꼭 성공해 보겠습니다. 말하는 순간 1분 남았네요. 일단 저는 전필, 전선, 교양순으로 잡을 생각입니다. 전필은 꼭 들어야 하기 때문에 놓칠 수 없어요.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. 시작. 친구들이랑 월요일 수업 금요일로 바꾸려 했거든요. 근데 금요일 수업이 가득 차버렸네요. 어쩐지 수월하게 되더라니.
저 수강 신청 한 3년째 하고 있는데 성공한 적이 한 번밖에 없어요. 그래서 맨날 억지 시간표 했었는데 이번에는 꼭 제발 3년 동안 해도 잘 안 되더라고요. 제발.
네, 안녕하세요. 4학년 1호학번 성재현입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졸업 학점이라고 하죠. 그걸 다 채워야 졸업을 할 수 있는데 지금 4학년 2학기 때 저는 11학점, 여기는 12학점이라 돼 있지만 11학점을 다 채워야 이제 저는 졸업이 돼서 신청을 12학점을 했고요. 보통 제 4학년 동기들은 6학점 아니면 7학점 정도가 남아있거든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항상 3학년 때 남들보다 한 과목씩 덜 듣고 이제 공강을 만드는 그런 계획을 세웠어서 지금 3학년 때부터 계속 15 이렇게 듣다가 지금 이제 남들보다 두 과목을 더 듣게 됐는데 사람마다 이제 스타일은 다른 것 같아요. 그리고 4학년 수업을 일단 신청한 수업을 먼저 보여드리자면은 콘텐츠 창작 스튜디오, 저희 과에서 제일 인기 많은 수업이죠. 그 다음에 나머지는 다 보시면 4학년 수업밖에 없어요. 왜냐면은 다른 수업을 듣고 싶어도 들었던 거라고 하던지 다른 학년들이 먼저 수강 신청을 해서 저는 아무리 빨리 10시에 클릭을 한다 해도 신청을 할 수 없고 다 4학년 수업으로 돼 있습니다. 그리고 4학년 2학기 수강 신청은 조금 특이한 게 최소 12학점 이상을 들어야 이제 그러니까 학기를 다닐 수 있는데 이제 8학기라고 하죠. 4학년 2학기는 신청 학점이 6학점 이상이기만 하면 돼요. 이미 다 수업을 다 들은 사람도 있고 사실 수업을 안 들어도 되는 학생까지 있거든요. 근데 이제 사람마다 스타일이 다른 것 같아요. 저는 대학교 자체를 항상 공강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, 그리고 저는 사이버 강의도 항상 넣는 편인데 사이버 강의도 이제 4학년 되면은 사실 실질적으로 놓을 수 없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전공 4학년 수업으로만 신청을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
사실 어제 잠도 잘 못 자고 한 2시간인가? 3시간 잤나? 그래서 엄청 떨린 상태였는데 다행히 성공을 해서 매우 기쁩니다. 너무 감사해요.
여러분, 끝났습니다. 수강신청 지금 한 2분? 3분 걸린 것 같은데 네, 벌써 끝났어요. 이번에 되게 1학년 분들도 그렇고 저희 동기들도 그렇고 금방금방 끝냈네요. 일단 저는 제가 원하는 시간표대로 다 짰고요. 네, 이번에 제가 약간 영상 기획 위주로 수업을 드릴 예정인데 1학기 때에 비해서 좀 더 색다른 걸 배우면서 좀 여러 가지 기술을 배우고 또 다양한 기획 작성 방법들을 배우면서 좀 더 달라진 제가 돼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제 2학기 학교 수업 기대해 주시죠.